혹시 완도에 놀러와 본 적 있나요? 색다른 힐링 하나 소개할까 하는데 힐링이 필요한 사람들 모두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저는 국내 최초 해양치유시설 완도 해양치유센터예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완도 이야기에 풍덩 빠질 준비된 사람? 해양치유 처음 들어봐서 낯설다고요? 해양치유는 해양기후, 바닷물, 해풍, 천연 머드, 해조류 같은 해양의 자원으로 몸과 마음을 치유받는 특별한 힐링이랍니다. 해수치유, 생물치유, 광물치유, 기후치유, 문화치유까지 제대로 된 해양 힐링을 만끽할 수 있죠. 여기 완도의 섬은 특히나 힐링을 제대로 하기 아주 완벽한 곳이에요. 먼저 미세먼지 없는 맑고 시원한 바람으로 만들어진 깨끗한 해양 기후, 그리고 넓고 풍요로운 갯벌과 해조류 숲, 해저 지반의 맥반석으로 형성된 청정한 바다 환경. 마지막으로 크고 작은 265개의 섬과 완도와 함께하는 제대로 된 해양치유. 이 좋은 해양 자원을 더 많은 사람들이 누리면 좋지 않을까? 완도가 매일매일 고민한 끝에 깨끗한 해양 환경을 활용한 건강증진 프로그램 공간 완도해양치유센터가 만들어졌답니다. 저는 완도의 해양 자원으로 이루어진 16가지의 힐링 테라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청정 해수를 활용한 딸라소풀은 수중운동, 수중 노르딕, 수압 마사지 등 놀라운 힐링을 선사하고 미네랄과 비타민, 항산화제 등 영양가가 풍부한 완도의 해조류를 활용한 해조류 거품 테라피, 완도의 천연 머드를 활용한 머드 테라피 뿐만 아니라 유자 에센셜 오일을 활용해 따뜻한 스톤으로 전신을 마사지하는 스톤 테라피까지, 그 외에 다양한 오감 만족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답니다. 또한 최첨단 3D 전신 체형 분석기, 적외선 체열 진단기, 피부관리 측정기 등 개인별 건강 상태를 체크. 아름다운 완도 해변을 바라보며 몸과 마음까지 치유해주는 해양 치유 식단과 휴식 공간까지.
그리고 다양한 치유센터, 해양치유공원 등 공공시설까지. 어때요? 엄청나죠? 이렇게 무궁무진한 해양 자원을 가진 특별한 섬, 완도의 미래는? 저 해양치유센터를 시작으로 완도의 해양자원을 통해 해양치유, 산림치유, 기치유, 소리치유, 경관치유, 문화치유, 역사치유, 음식치유까지 자원 힐링을 넘어 치유산업 중심지로 더욱더 주목받을 예정이래요. 이미 완도는 해양치유의 섬. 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을 것 같은데요. 존재 자체만으로도 독보적인 해양치유의 섬 완도. 완도에서만 누릴 수 있는 자연 자연한 해양 힐링. 우리 모두 완도에서 제대로 힐링해. 해양치유 완도.